아무리 직장의 상사라도 직원들에게 가축 사육장을 짓게 하고 또 폭언에다 농사까지 시킨다면 안 되는 일이겠죠. 실제로 장애인 이동 편의를 돕는 충남의 한 기관에서 벌어진 일입니다. 직장 내 괴롭힘이 문제가 되면서 이 센터장이 자리를 떠났다가 1년 만에 다시 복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피해 직원들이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. 단독보도 이수복 기자입니다.
한 남성이 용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남성은 수레에 돌을 실어 나르기 바쁩니다. 언뜻 공사근로자처럼 보이지만 이들은 논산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소속 콜택시 기사와 직원입니다. 이 모든 건 당시 위탁사업자인 센터장 A씨의 황당한 지시로 시작됐습니다. A씨는 사무실 인근에 닭과 오리 사육장을 짓게 하고 농작물 경작을 위한 비닐하우스도 설치하도록 했습니다. 기사와 일부 직원들이 업무 이외의 일이라며 항의해봤지만 돌아오는 건 폭언이었습니다.
이 X가 그냥 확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지 삽자루 갖다 박 버릴라 이런 소리.
결국 직원들은 논산시와 대전지방고용노동청, 인권위 등의 직장 내 괴롭힘으로 진정을 넣었습니다. 문제가 있다고 판단한 논산시는 지난해 4월 A씨와의 위탁사업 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직영으로 전환했습니다. 노동청 등에서도 직장 내 괴롭힘이 인정됐습니다. 하지만 얼마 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논산시가 직영에서 위탁 운영으로 방침을 바꾸고 A씨가 지회장으로 있는 한 장애인 단체를 위탁사업자로 선정한 겁니다. 시는 이 단체가 유일하게 입찰에 나서 어쩔 수 없었다며 피해 직원들이 인사상 불이익이 없도록 추가 조치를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.
사적 노무 요구라든가 공유물 사적 이용 등 그리고 채용에 대한 그 투명성이나 공정성 문제에 대해서 지침에 담아서.
A씨는 업무와 관련 없는 지시를 일부 한 건 맞지만 강제하지 않았고 폭언과 욕설 등은 막역한 관계로 지내면서 나온 말이었다고 설명합니다.
야 인마, 뭐 이렇게 웃으면서 했지 막 인상 쓰면서 막 이러진 않았어요.
다음 달 1일 A씨는 센터장으로 다시 복귀할 예정. 괴롭힘 피해 직원들은 오늘도 마음 졸이며 출근길에 나서고 있습니다.
다시 온다고 하니까 제가 잠을 못 잤어요. 잠을. 지금 정신과 치료받아요.
TJB 이수복입니다.